썰만 풀면서 지금 제가 일로 절로 돌리고 있죠. 왜냐하면 오늘 공연 끝나고 나서 방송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라서 지금 리허설 중이거든요. 지금 우리 밴드는 다 <laughs> 저는 그래도 호텔방 안에 앉아서 별 시덥지 않은 에어컨이라서 굉장히 덥고 땀 뻘뻘 흘리면서 얘기하고는 있지만 저는 좀 낫고요. 멀리서 보니까 저쪽에 무대가 보이는데 데비는 지금 기타 리허설 하다 쓰러진 것 같거든요. 더워서. 제발 휘청거리지. 무지하게 더워요. 그래서 리허설인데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라디오 방송을 아무래도 미리 해놔야 될 것 같아. 라고 해서 지금 도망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망상에서 보내드린 <clears throat> 반지역감정 특집 하고 났더니 그런 것 같다라는 얘기지 뭘. 예, 서울 돌아가가지고 이제 방송에서 우한 스튜디오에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혹시 방송이 하루 안 나오거든 목이 너무 쉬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뭐 오늘 공연의 관객은 거의 대부분이 고스 식구일 것으로 예상된 바 지금 고스티 입구서 이 앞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애들 계속 눈에 띄고 있거든요. 우리 식구 꽤 많네. <laughs> 자, 그럼 망상해수욕장을 이 고스의 바다로 만들어서 날려버린 다음에 서울로 돌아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고스 식구들에게 양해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. 어제 있었던 망상해수욕장에서의 공연 때문에 마왕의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부득이하게 마왕의 목소리로 방송이 불가할 것 같고요. 가끔 그랬던 것처럼 음악으로 오늘 방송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SBS 쪽에서 고스트스테이션 프로그램을 맡고 있는 김찬웅이라고 하고요. 예, 내일은 마왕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남은 50여 분 쭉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하하하. 예, 안녕들 하셨습니까? 머리 극적극적 하면서 어제 방송을 진행하지 못한 데 대해서 뭐 특별히 따로 사과를 한다거나 하는 일은 무척 쑥스러운 일이 될 것이기 때문에 또 얼레리불레리 슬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 얘기 아시죠? 그 화장실 가가지고 정말 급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렇게 몸을 360도로 이렇게 꼬면서 막 괴로워하면서 막 힘을 주면서 막으면서 참으면서, 근데 앞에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 하나 있고 앞에 자기 앞에 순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 하나 있는데 도저히 조금 있다가 자기 순서 날 때까지 자기가 기다릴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더래요. 그래가지고 아저씨, 아저씨, 제발 양보 좀 해주세요. 그랬더니 앞에 있던 사람이 이렇게 천천히 몸을 돌리더니 야, 넌 말이나 나오지? <laughs> 라고 그랬다는 그런 얘기인데, 어저께 방송 도저히 지금 목소리가 안 나와서 진행 못한다. 그랬더니 우리 불쌍한 김찬웅 프로듀서 또 전화가 왔네요. 그래서 부장님들하고 다 걱정하시고 하여튼 맨 앞에 어쨌든 한마디라도 자, 사정이 이래가지고 방송 못하니까 미안하다라고 이렇게 애청자들한테 양해를 구하는 게 매너가 아니겠냐. 제가 천천히 얘기했거든요. 그 말이 나오면 방송을 하지. <laughs> 아니,